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23일 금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이 비록 팍팍하더라도 하늘의 기쁨이 가득히 내려서 그 모든 삶들을 너끈하게 차고 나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로마서 13장 1절로부터 14절의 말씀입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라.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국가 권세를 향한 그리스도인의 바른 태도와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기에 사랑의 실천과 종말의 때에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빛의 삶을 교훈합니다.
먼저 국가 권세들에 대한 권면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국가의 모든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죠. 따라서 정치 지도자를 비롯한 권세를 가진 자들은 자신에게 권세를 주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바르게 통치해야 합니다. 시민은 통치자가 하나님의 뜻에 벗어나지 않는 한 따라야 하죠. 하나님은 권세를 가진 자들을 주님의 사역자로 삼으셔서 선을 행하는 자를 칭찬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벌하게 하십니다. 이것이 그들이 칼을 가진 이유죠. 성도는 적법하게 세금을 내므로써 시민의 의무를 다할 뿐 아니라 그들이 올바르게 통치할 수 있도록 협조하고 경계하고 경각심을 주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이웃 사랑의 실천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복음에 합당한 삶은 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복음이 아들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이며 동시에 우리의 구원을 위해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님의 사랑이기에 복음으로 구원을 얻은 우리는 사랑을 실천해야 하죠. 십계명 중에 다섯 번째부터 10번째 계명이 이웃 사랑의 계명입니다. 바울은 간음과 살인과 도둑질과 탐심의 금지를 다시 언급하며 이웃을 자신과 같이 사랑할 것을 교훈합니다. 이웃 사랑을 실천함으로써 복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십시다. 세 번째로 종말의 삶에 대한 교훈입니다. 마지막 날이 가까우면 어둠의 일들은 더욱 많아지죠. 어둠의 일들은 방탕, 술 취함, 음란, 다툼, 시기와 같은 일들입니다. 그러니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어야 하죠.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능력과 성품으로 옷 입음으로써 어둠의 일을 끊고 거룩하게 종말의 때를 살아가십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음에 합당한 자답게 시민의 의무와 권리를 제대로 감당하게 하시고 힘써 이웃사랑의 계명을 지켜가게 하시며 그리스도로 옷 입고 빛의 생활을 하게 하옵소서. 이러한 복음에 합당한 삶을 통하여 삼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어두운 세상에 주님의 빛을 비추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